매실의 효능. 매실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실에는 비타민씨, 칼륨, 식이섬유, 칼슘 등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항산화 작용, 면역력 강화, 소화 촉진, 고혈압 예방 등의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매실은 식용 유산균을 함유하고 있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실은 심리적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효능으로 매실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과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매실의 높은 식이섬유 함유량은 변비 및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매실은 낮은 열량과 높은 영양가를 가지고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매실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매실에 함유된 칼륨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칼슘 함유량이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매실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으며 일상 속에서 손쉽게 건강에 이로울 수 있는 과일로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매실은 식용 유산균을 함유하고 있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조절하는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매실의 물질은 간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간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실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매실차, 매실주스 혹은 신선한 매실을 직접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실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데 매실의 건강 효능을 더 잘 알고 활용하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매실을 통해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고 다양한 요리나 음료로 즐기면서 건강에 도움을 주는 매실의 효능을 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매실의 항산화 작용은 신체 내에 쌓인 유해한 물질을 제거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칼슘과 칼륨 함유량이 뼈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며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